안녕하세요. 오늘은 5학년 1학기 1단원 자연수의 혼합계산에서 어떤 수, 모르는 수를 네모로 놓고 계산하는 문제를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어떤 수 할 때 어떤 수, 아는 수야, 모르는 수야?
네. 모르는 수요.
모르는 수 꼭 뭘 집어넣으라고 했어?
어떤, 뭐, 이런 거요.
그렇지. 네모를 넣었어. 그런데 승우야 잘 봐. 어떤 수를 4의 7배인 수로 나누고 12를 곱해야 하는데 뭐래?
네.
그런데 잘못하여라고 했지. 그지?
네.
그럼 잘못했다는 거는 앞에 걸 해야 하는데 잘못했다는 건 앞에 거를 거기에 식을 그렇게 안 썼다는 얘기지.
네.
그지? 그럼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만큼 잘라. 이렇게 잘라줘. 맞아요?
네.
잘라주고 앞에 걸 그렇게 안 썼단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앞에 거 식을 지금은 살릴 필요가 없단 얘기야. 맞아 안 맞아?
네.
그치? 잘못하여 어떻게 했다고? 그럼 앞에 걸 식을 쓰는 게 아니라 잘못하여 결과적으로는 요 식을 썼단 얘기야. 뒤에 있는 식을. 맞아요? 그치?
네.
그러면 뒤에 있는 걸로 식을 써줘야 돼. 어떻게? 어떤 수를 식을 쓰자? 4로 나누고 그대로 불러줘. 나누기 4. 맞아요? 그리고 7을 곱하였더니 곱하기 7.
나누기 4요. 네.
그랬더니 뭐뭐 했더니 뭐뭐 했더니는 는이야. 맞아요?
네.
그래서 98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산 순서 뭐 해줘?
계산 순서 이거죠.
계산 순서를 이제 써줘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나눗셈 먼저 해줘야 해요.
네.
그지?
네.
그리고 곱셈을 나중에 해야 해요. 그러면 뒤에 있는 것부터 해결해야 돼. 그지? 그러면 네모 나누기 4는 98, 그리고 얘는 반대로 나누기 7 맞아요?
네.
얼마니?
네.
얼마야?
잠시만요. 여기 됐다. 14요.
14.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얘 네모를 알고 싶은 거지. 그럼 네모는 14 그리고 나누기 4니까 반대로?
곱하기 4.
그렇지. 얼마야?
4, 56이요.
오케이. 56 됐어. 그러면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승우야. 얘는 원래 내가 구하려는 네모가 아니라 잘못 구했던 네모야.
네.
맞아 안 맞아?
네.
잘못하여 이렇게 했더니 얘가 된 거야. 그지? 그러면 다시 이 네모 어떤 수를 원래 있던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해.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치? 그래서 결론을 내는 거야. 그러면 따라서 결론은 어떻게 됐어? 원래 있던 네모 어떤 수 자리에 뭘 집어넣어? 56을 집어넣어. 맞아? 그치? 그러면 56에 어떤 수를 4의 7배인 수로 나누래. 4의 7배라고 했으니까 4의 7배. 그걸? 그렇지.
이렇게 하죠.
그렇지. 4의 7배를 하나로 묶어야 돼. 그리고 나서 나눴어. 나누고 12를 곱해. 오케이. 그럼 얘가 결론이야. 그래서 얘는 얘네가 첫 번째 맞아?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그 다음 여기가 세 번째 맞아요? 그지?
네.
그래서 얘가 얼마? 그럼 다시 여기다 한번 써보자. 56 나누기 4 곱하기 7, 그 다음 곱하기 12. 하나씩 써보자. 그럼 56 나누기 4, 7에 28 곱하기 12 맞아요? 그 다음 여기 계산해주면 2 곱하기 12 맞아요?
네.
그래서 24.
네.
됐네? 충분히 할 수 있겠지?
네. 네.
오케이. 우리 승우 대답도